정태우의 태우로와 서핑 최초 방송입니다. 유튜브 방송.
어,
네, 왔네.
여기야 형. 끼 스튜디오.
차 겹치는데?
이 차를 빌려가는 거야.
이 차 빌려야 돼.
어, 이야. 어, 광기 형. <laughs> 어? <laughs> 와. 와.
안녕하세요. 어쩐 일이야? 이거 뭐야, 카메라야?
아. 이거 어, 고프로.
고프로네. 어. 나 항상 하루를 이렇게 시작해.
야, 진짜 멋있다. 야, 느낌 있다.
<laughs> 안녕하세요.
음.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서퍼.
아, 진짜야?
네, 저 차로 올 여름에는 서핑 좀 다니자.
그 네 생각이고. <laughs> 야, 내 생각은 바빠, 여름에.
어.
여기 스튜디오 바빠. 가서 캠핑 다녀야지. 근데 한 번은 가겠, 가, 한 번 가보고 싶다, 한 번. 거기가 뭐, 죽도?
그래. 어, 죽도 해변.
어, 죽도 해변?
음.
사진 보니까 이쁘더라고. 서핑에 한 번도 안 해봤어.
서핑이 뭔진 알지?
수상, 알지.
어, 뭐야?
서핑이 서핑이지. 바다, 바다 위에서, 어?
뭐 어떻게 하는 거야?
바다 위에서 이렇게.
<laughs> 어차피 하루니까 형 하루 쓰고.
아니, 렌탈비 주십니까?
아이, 형이랑 나 사이에 무슨.
아니, 그러지 말고, 야, 위치가 어디라고? 여기서 한 사십 분? 멀진 않네? 야, 그러면 거기 가면 좀 다양한 거 구경할 수 있겠네?
내가 해줄게. 형 운전해. 형 위험해 위험해.
서프코드.
<laughs> 어, 신세대야. 어, 이건 뭐야?
그거? 칼이야. 캠핑용 칼. 혹시 서핑하면 바다에서 뭐 상어도 만날 수 있으면 또 니, 니 신변을 보호하기 위해서, 아니, 아니 뭐 거북이라도 위급할 때 자기가 만약에 뭐 다리에 쥐가 났다.
응. 호주나 가야 상어 만나지 형. 그지? 어. 어. 어.
그럼 손, 피를 따야 될 거야. 이게 피를, 이게, 이게 손, 손을 따야 이게 피가 흘러나올 거 아니야.
어.
근데 바늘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응.
그럼 칼로 쿡 찔러갖고.
아, 형 진짜 서핑하다 보면은 이 파도에 잘못 말리잖아?
어.
그럼 팍 세탁기 안에, 드럼 세탁기 안에 돌아가듯이 막 돌아간단 말이야.
나 그런 거 왜 해? 위험하게. 세탁기. 어, 우리 딸이네. 어, 연지야.
연지야, 연지야,
연지야?
응.
어, 여기 옆에 태우 삼촌이야.
태우 삼촌이야.
태우 삼촌.
아, 안녕하세요.
학교 잘 다니고 있지?
네.
<laughs>
어. 왜? 어쩐 일이야, 연지야?
아니, 아빠, 이십구 일날 용돈날이잖아.
어. 어.
어, 이십구 일에.
근데 나 돈이 없어.
음.
<laughs>
<laughs> 넌 요럴 때만 전화하더라.
연지야, 너 서핑 해봤어?
네?
서핑
아니요, 아니요. 안 해봤어요.
거봐.
해보고 싶지 않아?
아, 궁금하긴 해요. 네.
주변에 친구들 중에 서핑 해본 사람 없어?
아, 한 명 있어요, 한 명.
한 명? 어.
어, 재밌다고 하는데 되게 힘들다고, 어렵다고.
어. 맞아.
네.
요번에 이제 날씨 좀 따뜻해지면 아빠가 이제 서핑을 좀 배워보기로 했거든?
네. 네네. 아, 아빠가요?
어, 같이 가자.
아니, 자꾸 나보고 해보랜다, 자꾸. 그 양양이 좋대, 양양이.
음, 아, 삼촌 서, 서핑 하시는 거예요?
나 좀 하지.
어, 응.
음.
어, 우와.
나 발리도 갔다 왔잖아, 삼 주 동안.
어, 우와.
근데 진짜 쉽게 안 늘긴 한데 너무 재밌어.
재밌겠다. 네.
잘 타.
아, 오빠 어디 가?
알았어, 알았어. 몰라, 태우가 뭐 저기.
아빠 서핑 보드 사러 가.
아니야.
에?
보드, 보드 사러 안 가.
<laughs> 엄마한텐 얘기하지 마.
엄마한테 말했어?
<laughs>
아니야, 얘기 안 했어. 야, 연지야, 야.
아, 큰일 나. 엄마 모르게 하면 큰일 나. 또 싸움 나.
그럼 아빠, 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나 지금 운전 중이니까 좀 이따가 좀 보낼게.
잘 보내줘.
어, 끊어.
음, 음.
야, 근데 왜 이렇게 먼 데 있어? 일산에는 없어? 서프코드?
근데 여기는 직접 shaping 하는 곳이거든. 보드 만들고. 어. 그런 데가 우리나라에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야.
음. 근데 언제부터 갑자기 서핑이 붐이 일어나기 시작한 거야? 왜?
아, 그러니까 옛날형 우리 이십 년 전에 스노보드가 뭔가 새롭다는 느낌이 있었잖아요.
그치, 그치.
힙하다는 느낌처럼 지금 서핑을 하면 좀 트렌드가 된 것 같아요.
어,
트렌드를 좀 이, 이끄는 사람들이 서- 이제 시작하다 보니까 그 무리군이 또 따라오는 것 같아요.
음. 아, 트렌드를 이끈다.
음.
이, 이끄는 사람들. 아, 거기에 갑자기 내가 확 꽂히네.
음.
네.
아니, 근데 서핑하면 일단 장소 탈 수 있는 제약이 많지가 않아서, 탈 수 있는 공간이 많지 않아서 항상 멀리 가야 되잖아. 이제 그게 좀 단점이네요.
양양 고속도로 뚫리고 강릉
응,
일산에서 두 시간밖에 안 걸려.
케이티엑스 생기고 이거
응. 아니, 그럼 보드 들고 케이티엑스 타고 가요?
보드를 보통 케이티엑스 타고 오는 친구들은 나이가 어린 친구들이잖아요.
응.
그럼 가서 보통 렌트를 많이 하죠.
아, 렌트도 가능하구나.
어, 샵이 양양에만 서핑 스쿨이 서핑을 가르쳐주고 렌탈하는 샵이 한 오십 군데 있어요.
응.
지금
아, 완전 성황리네, 요즘. 그럼 올 여름,
이제 시작했던
근데 이제 시작이야, 이제 시작.
여름 되면 난리 나겠네?
난리, 형 난리도 아니야.
체력적인 요소도 있고
응,
음.
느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근데 가장 좋았던 게 바다에 떠 있잖아요.
응, 응,
그럼 바다에서 해안가를 바라보면 마을들이 이렇게 보이잖아요.
응.
그게 굉장히 정적이에요, 느낌이.
음, 어.
거기서 오는 감흥이 이제 좀 더 생소하죠. 왜냐하면 우리가 해안, 바닷가를 보는 경우는 많은데 바닷가에서 이 안쪽을 보는 경우는 드물잖아요.
아, 바닷가에서 안쪽을?
바다에서 떠서 해변, 이 해변가를 바라보는.
어. 그럼 보통 바닷가 나가면, 어, 몇 번 타는 거야? 나가면 한 번.
잘 타면 많이 타는 거고, 못 타면 한 번도 못 탈 수도 있는 거지.
그러면 육지로 안 나오고 계속 물 위에서 그냥 떠 있는 거야, 계속?
음, 음, 음.
둥둥? 배고프면 어떡해?
나와야지, 배고프면.
배고프면.
젊은이들끼리 또 뭐 요새는 게스트하우스 문화들이 좀 있잖아.
음,
그래가지고 본인들끼리 서핑 타서 이제 바닷가에서 만났던 사람들이 어 저녁 때는 또 바베큐 구이도 해먹고.
음. 그렇게 해서 뭐 연애한 사람들도 있겠네?
그러면서 이제 뭐 어 많지.
어, 결혼한 사람도 있나?
아,
있죠.
어, 진짜로요?
있어요. 거기서 결혼식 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어, 진짜로요?
네.
야, 재밌겠다. 결혼식 하면. 한번, 한번 나중에 한번 따라가 봐야 되겠다. 봄에.
엄청 매력 있어. 안녕하세요. 아, 나 아직 알아보는 사람들이 있네. <laughs>
인스타그램.
아, 인스타그램. 세 명의 패션 중에서
장난스럽게 포토샵 해준 건데.
아니 광기형 가서 어떻게 해?
그냥 올드하지.
올드해? 이거 되게 어려운 보드예요? 나한테 어떤 보드가 맞는지. 저희 태우로와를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서핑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거나 어, 아니면 여러 가지 어, 댓글들을 올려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반영해서 재밌는 프로그램이 될 수 있도록 앞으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태우로 와.
아, 역시 역시.